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룻기서 1장 15절서부터 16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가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나니 너는 그의 동서를 따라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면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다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 속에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허락해 주시고 말씀에 감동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머니의 하나님이 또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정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은혜가 말씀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어려움도 있잖아요. 힘든 일도 있고. 근데 여기 보니까 나오미가 그 시절에 흉년이 들었어요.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다 보니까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우리가 더 나은 지역을 찾아서 우리 가족이 한번 이동해보자. 그래서 베들레헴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을 믿는 무리들이 많아요. 근데 나오미의 가족들이 그 흉년에 그거를 미리 겁을 먹고 모든 있는 재산과 모든 걸 가지고 모압으로 내려갑니다. 모압으로 내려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환난이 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잘 살려고 내려갔는데 남편이 죽었어요. 아들 둘이 죽었어요. 며느리 둘만 남은 거야. 이러다 보니까 며느리 둘에게 그런 거예요. 이제는 너희들이 신랑이 없고 나도 신랑이 없는데 너희는 이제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고 친정으로 돌아가라. 나를 떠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한 며느리는 가겠다고 가버리고 한 며느리는 뭐라 했냐면 저는 안 가겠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어머니가 함께하는 그 백성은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가 무덤에 묻힌 그곳에 나도 어머니처럼 그곳에 묻힐 것입니다 하고 결단하고 친정으로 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뭘 택했냐면 어머니의 신앙을 그래도 택한 거예요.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자기는 믿고 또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고 어머니가 함께하는 곳에 자기도 함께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자기도 묻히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좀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우리가 봐도 남편이 죽었고 모든 가진 것도 없고 다 잃었는데 고향으로 가라 하면은 다 얼씨구나고 다 가버리지. 시어머니를 따라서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믿겠다고, 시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머물겠다고, 또 시어머니가 무덤에 내려가는 곳에 자기도 그곳에 묻힐 것이라고 하는 그 며느리의 신앙이 더 정말 놀라워요. 놀랍게 느껴져요. 이 성경 구절에 보면. 그래서 이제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가 모든 것을 잃고 이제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거야. 저 사람 나오미 아니야? 갈 때는 아들도 있었고 남편도 있었는데 며느리도 있는데 돌아왔을 때 보니까 며느리 하나하고 본인 하나밖에 없어. 분명히 나오미가 맞는데 왜 다 잃었지? 재산도 잃고 가족도 죽었고 아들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고 며느리는 갔고 며느리는 없고 남편도 죽었고 있는 재산 다 탕진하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 믿는 자들이 그를 아는 자들이 저희가 나오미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됐어? 나오미가 왜 저렇게 됐지? 이렇게 하면서 다 놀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뭐야? 나보고 나오미라고 하지 마라. 나는 다 모든 것을 다 잃었다. 마라라고 하라. 마라라고. 할렐루야. 여기 보니까 성경 한번 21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볼까요? 시작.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20절 시작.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습니다. 아멘. 나오미가 뭐야? 심히 전능자가 하나님을 떠나니까 심히 나오미가 고백한 것이 뭐냐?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했다. 그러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나오미 했을 때는 하나님을 찾았던 신앙이었고 모든 것을 지금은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해서 다 잃고 돌아온 자기의 그 마라라고 한 거예요. 마라라고 부르라. 이거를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힘들어도 어려워도 기근이 들어도 흉년이 들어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병이 들어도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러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머물러야 된다는 거예요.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머물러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머물러야지 이렇게 시험에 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을 전능자가 자기를 괴롭게 했다고 나오미가 표현했어요.
여기 보니까 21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풍족하게 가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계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냐 하니라. 그래서 갈 때는 풍족해서 갔는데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다 비어서 돌아왔어요. 비어서. 어? 하나님을 떠나서 갔고 모압으로 가기 전에는 풍족해서 내려갔대요. 가진 게 많았어요. 든든했잖아요. 남편도 있었고 아들들도 있고 며느리도 있고 또 가진 재산도 있고 가진 거 가져가서 거기 가서 투자하고 잘 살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다 돌아왔을 때 말하라고 하라. 나는 가진 게 없고 이제 다 비어서 돌아오게 됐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성도들이 야중에 돌아올 때는요, 다 비어서 돌아오더라고. 가진 게 없이 다 비어서 돌아. 재산도 다 탕진하고 돌아오고, 그래서 탕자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건강도 잃어서 건강이 안 좋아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 다음에 모든 가족 직계가 다 시험 들어가지고 많은 것을 잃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이 나오미처럼 다 빈 마음으로 돌아오는 거야. 그래서 그때 돌아왔을 때 뭐라냐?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나 같은 죄인. 이 찬양만 불러도 자기가 빈 마음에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면서 이렇게 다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에 어찌할 바를 없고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이 괴롭게 하였고 하나님이 비어서 돌아오게 만들었다는 것을 야중에는 뉘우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된다. 베들레헴, 할렐루야. 첫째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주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더 부하게, 더 부자로, 더 잘 먹고 잘 살려고 발버둥 치고 모압으로 내려갔다가 큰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이 괴롭게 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괴롭게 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다 비어서 돌아오게 만들었다고 고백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갈급한 마음으로 채우고 싶고 또 축복받고 싶고 채우고 싶고 그런데 축복받았을 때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건강해져서 하나님이 건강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잖아요. 건강했을 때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그런 생각을 바르게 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건강과 물질의 자원의 축복을 정말 우리는 잘 다루면서 신앙생활이 변동이 없어야 돼요. 변동이 있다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떠났다, 기도의 자리를 떠났다 하면은 이게 큰 환난을 겪어야 돼 있어요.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가 떠나가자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다 하나님이 괴롭게 해서 비어서 다 비어서 돌아올 때는 아무것도 없이 빈 마음과 빈 손으로 돌아오게 돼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룻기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짧은 그 대목대목마다 은혜가 임하지만 더욱더 우리가 여러분 깊이 읽어봤을 때에 하나님의 회복의 축복은 그 후로부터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자기를 낮춰서 마라라고 하고, 옛날에는 나오미였지만 지금은 마라라고 낮췄단 말이에요. 자기 이름 자체도 정말 하나님 앞에 또 믿음의 백성 앞에 부끄러운 거를 인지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마라라고 부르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나오미 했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신앙이었지만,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축복을 받는 신앙이었지만, 마라라고 한 거는 이미 하나님을 등을 보이고 떠났던 그 시간서부터 괴롭게 했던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순간 그는 다시 회복이 뒤로 이어서 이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회복을 시켜준다 할지라도 잃은 것은 잃은 거예요. 남편을 잃었고 자녀를 아들을 둘을 잃었고 재산을 모두 다 잃었고 며느리를 잃었고 다 잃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잃지 않고 가는 축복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잃어버리지 않고 가는 축복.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정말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축복 속에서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잃지 않고 앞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 속에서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듣는 자에게 깊은 반성과 깨달음과 은혜 속에서 회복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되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